근데 데리고 왔더라고 아까.
아니 내가 형 머리에 딱 맞게끔 줬어.
아, 나이스 나이스. 어우. 어. 겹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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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친다. 오, 우와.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나이스. 아우, 아깝다.
야, 민호야, 너 언제 문신했냐, 너? 존나 아프지 않냐? 안 아파. <laughs> 옛날에 터미널에 있을 때 걔 뭐야? 에이지검 에이지 너 모르구나. 인성 씨 아나? 우연히? 넌 넌 모를 거야. 옛날에 에이지 검매사 두 명 우연히 알죠? 어, 걔하고 택순가도 있었는데 문신을 존나 했는데 어 옛날에 그때 당시 문신했는데 존나 아프다 그랬는데 막 누가 잘못 이렇게 쳤는데 어, 막 죽을라 그러더라고. 어, 나 못할 것 같은데 아프. 근데 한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요즘에. 아, 되게 아파. 아, 참만해? 문신 했어요? 아, 그래요? 되게 아프다 그러던데. 그러니까 이걸 이거 엄청 우와 우와 대단하네. 아, 엄청 아플 것 같아. 오, 쟤 맞네. 쟤 주석이 맞네. 오. 어우, 잘 찼다. 아, 정민이가 왼발이 있어서 무서워. 왼발 잘. 아니, 왼, 왼발로 많이 차긴 하거든? 아, 근데 나도 요즘 왼발로 차려고 하거든, 되게. 못 차는데, 왼발로. 나 왼발로 찰라 그래, 슛을. 어, 왜냐면 각이 있을 때 오른발로 하면 타이밍이 너무 늦어버리니까 약하더라도 차거든, 요즘. 근데 성근이는 거의 다 오른발이야, 성근이는. 어, 무조건 오른발. 접는, 접기를 되게, 어. 근데 되게 접으니까 문제고, 성근이가 엄청 접으니까. 얘 왼발. 아. 아, 아깝다. 아우. 아, 이거 넣었다, 이거. 우와.
저기가 많이 뛰는 것 같으면서. 많이 뛰는 것 같은데.
그래도 명훈이 형이 슛을 그래도 한 번씩 저렇게 차주는 게 있어.
어, 뭐야?
저거 무시 못해, 명훈이 형. 명훈이 형도 한 방에 있어. 저렇게 때리는 거. 슛이 좋아. 근데 때려야 돼, 저렇게.
야,
때려야지. 키퍼가 너무 나와 있어.
그러니까.
어, 아까 많이 나와.
맞아, 맞아. 이 습성이야. 나도 모르게 이제 공 보다가 이제 나와 있는 거야. 습성이야, 습성. 나도 모르게. 공 보다가.
골키퍼가 계속 이게 패스하려고 하다 보니까 나와 있잖아. 빌드업하고.
그치, 그치.
근데 저 약점이 이제 명훈이 형은 차버리니까. 명훈이 명훈이 그게 많이. 봐봐. 어우, 잘 막는다, 형훈이 형.
슈팅하듯이 걷어내네.
아, 패스는 이렇게 해야 돼.
그치, 이렇게 해야지.
어, 편하잖아. 느낌만 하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가야지. 그치? 이게, 이게 가, 이렇게 가야지, 쉽게 쉽게 가야지. 이게 너무 힘들어. 어, 너무 어, 우당탕탕.
응, 맞아.
그치? 우당탕탕. 이게 줄 데가 없으니까 또,
어, 저, 저 또 들어갈 뻔, 또 들어갈 뻔했다.
줄 데가 없으니까 또 횡패스 엄청 하고.
어.
이게 아까 형도 수비할 때도 빌드업 할 때도 형이 움직임 가져가니까 그냥 나오잖아, 이 대일로. 그치? 근데 받아주러 안 오면 이제 힘든 거야, 밑에서.
또 뺏기면, 뺏기면 역습이고.
계속 이제 뺑뺑이 도는 거야. 그러다가 중, 좀 나오달라고 해야 돼. 받아주러 내려와더라고.
와, 패스 좋았다, 방금. 아,
와.
이거 갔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왔어.
이게 과감하게 한 번씩 때려야 되는데, 저는.
응. 그래, 잡고 있는 거. 달려들지 않으니까.
아, 왜 계속 저기 있냐고. 혼자 아, 잠깐만. 갔다 온 거 같은데. 개 미끄러워.
아, 근데 걔, 저 똑같게는 거 피나킨가 그거 에프씨.
피, 피크는 부시.
어, 근데 그거 잘 차나 봐. 어?
모르겠어요. 저도 그냥 생긴 것만.
부산이라 하지 않았나? 오!
아,
아, 왼발 잘 찼다. 왼발 차.
이 대일?
어. 이 대 일인가?
제, 재성 키?
나,
나이가
나.
맞게요 아니에요?
이제 단판 누가 하시는데?
제가 제일 한다.
너 뛰어도 돼.
뭐라는 거지?
야.
그리고 그거 말고
헤이 리턴 봐, 리턴 봐 앞에.
병원에서
가자 이제. 어 미안. 형 킵 나왔다. 킵 나왔다. 킵 나왔다. 킵 나왔다. 왜 들어왔다 또. 아 너무 꺾어 찼다.
이거 하고 나서 치료받을 때 올 때마다 이것도 풀어드릴게요 이런
아.
원래 이렇게 근육이나 이런 거 하면 뭉친질해야 되는데 이마시 여기가 가운데 가운데 병원에서 뒤 하나 논다.
아,
야, 전방 압박 뭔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랑 보조.
야.
주성이가 진짜 쉽겠다. 그죠? 아, 정민! 아!
주성이도 시켰어.
주성이가 진짜
근데 압박이 생각보다 엄청 세면 어, 왜냐면 체력이 안 돼.
못하지. 근데 쟤는 여유 있게 붙으면 그냥 제치는 애라서 알, 알루프 막 이런 잘해.
좀 빡세 붙으면 체력으로.
쟤랑 같이 뛰어주는 게 한 명 있어 진짜.
응. 패스길이.
반대 반대. 아, 좀 빨리 빨리.
못 잡아, 못 잡아. 각이 없어, 각이. 각이.
삼 분!
야, 키퍼 많이 나왔다. 세야, 키퍼 많이 나왔다. 키퍼 많이 나왔다.
아.
이거 키, 어, 왼발.
오.
왼발로 잘 때려. 저.
너무 잘 뛰네.
또 있어, 왼발 잘 때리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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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우. 맞아 맞아. 왼발 잡이가 두 왼발 잡이 한 명 있어.
윤선민 닮았네. 맞죠?
없구나.
야, 왼발도.
오!
와, 진짜 성민이 한 골 막았다.
나이스 나이스. 팀 나이스.
<laughs> 괜찮은가 보다. 어, 여기도 왼발이야? 다 왼발이야. <laughs> 왼발 몇 명이야? <laughs> 왼발 몇 명? <laughs>
어우, 복수했다.
복수? 복수, 복수.
복수해줬다.
아, 역시. 아.
아이.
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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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왼발 왼발.
에이.
역시 왼발.
아.
역시 왼발.
어우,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그지?
어, 왼발 왼발 각이었어.
어. 그러니까 잘했어, 저거.
어, 줄 듯 하면서
어, 그러니까. 이 대 이네. 이 대 이! 일 부 바꿔!
여기 이기고 있는 거 다 잡혔네요. 이거. 이기고 있는 거 다.
뭐야, 씨, 또 다 잡혔네. 야, 이거 중거리 차도 아니면은 뭐, 없네. 내용이 없어, 내용이.
어우.
바꿔!
어.
왜 저쪽으로 가? <laughs> 왜 저쪽으로 가? <laughs> 오씨. 오씨.
어!
야, 또 일 대일이다. 왼발이다. 아.
와, 끝, 끝, 끝!
끊었어?
안 들어갔어?
들어가지 않았냐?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갔어? 아.
야, 이건, 야, 씨.
나 들어간, 들어간 줄 알았어.